아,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바로 레트로 유선 헤드폰입니다. 좋은 건 나눠야죠. 그래서 구독자 이벤트로 무려 열 개나 챙겨놨습니다. 앞으로 다양한 이벤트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과 알람 설정 해두시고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물건 중에서 내가 가진 가장 오래된 물건 하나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진짜 오래된 거면 좋고 살짝 엠에스지 쳐도 상관없습니다. 재밌거나 기발하면 다 인정입니다. 그럼 리뷰 영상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발품남입니다. 스마트폰이 등장한 이후로 한동안 자취를 감췄던 유선 헤드폰, 이어폰이 다시 떠오르고 있죠. 특히 이공삼공 세대에서 레트로 감성 아이템으로 유선 이어폰과 헤드폰이 힙한 액세서리처럼 활용되기도 하는데요. 이런 트렌드 속에 한때 엠피쓰리 플레이어로 전성기를 누렸던 이 아이리버라는 브랜드, 삼십 대 이상이면 다들 아실 거예요. 작년에는 미키마우스 엠피쓰리를 복각하더니 올해는 레트로 유선 헤드폰 더블유 텐 씨 루미나를 새로 출시했습니다. 이 제품이요, 레트로한 디자인과 감성은 분명한데 그만큼 성능까지 뒷받침해줄 수 있을지는 또 다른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실사용하면서 진행한 여러 테스트와 실사용 후기를 통해 외관부터 성능까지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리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언박싱을 해보면요, 구성은 상당히 심플한 편입니다. 비닐을 벗기면 유선 헤드폰 본체가 바로 보이고요. 신형 제품답게 유에스비-C 타입 케이블이 일체형으로 제공돼요. 여기에 유에스비-A 변환 젠더까지 동봉되어 있어서 스마트폰은 물론 태블릿, 노트북, 데스크톱, 피씨까지 기기 호환성이 꽤 좋습니다. 이 모델 Lunar Cream Ash, Black Moon Sunset, Rose Glow Lilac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출시가 됐고요. 또 재밌는 게 이어 쿠션인데요. 기본 장착된 한 세트 외에 추가로 세 가지 컬러의 이어 쿠션을 더 제공해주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 다양한 컬러 조합을 연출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레트로한 디자인을 현대적인 감성에 맞게 잘 해석한 부분이라 보여지고요. 또 땀이 차거나 오염이 됐을 때 이어 쿠션만 간편하게 교체할 수 있으니 관리 측면에서도 꽤 실용적인 구성이라 볼 수 있어요. 디자인을 좀 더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구십 년대 워크맨 헤드폰을 떠올리게 하는 on-ear 타입입니다. 동그란 ear cup과 얇은 헤드밴드, 그리고 ear cup 바깥쪽에 들어간 메탈 소재의 포인트가 레트로한 디자인의 완성도를 한 단계 더 올려줍니다. 실제로 착용해보면 머리를 누르는 압박감이 거의 없고 얇은 메탈 헤드밴드는 십 단계로 길이 조절이 가능해서 두상 크기에 맞게 부드럽게 맞춰지고요. 성인부터 어린아이까지 폭넓게 착용할 수 있어요. 막상 만져보면 생각보다 탄탄해서 만듦새도 꽤 좋은 편이었고요. 그리고 헤드폰을 처음 손에 쥐어보면 가장 인상적인 게 무게입니다. 일반적인 over-ear 헤드폰이 보통 이백에서 삼백 그램대인 것과 비교하면 이 제품은 케이블을 제외한 본체 무게가 약 오십 그램 정도로 정말 가볍습니다. 그래서 헤드밴드에 별도로 두툼한 쿠션이 없어도 머리에 부담이 거의 느껴지지 않았어요. on-ear 타입이다 보니까 귀를 완전히 감싸지는 않지만 그 덕분에 장시간 착용해도 답답함이 적고 귀에 열이 덜 차는 편이었고요. 안경을 쓴 상태에서도 측면 압박이 거의 없어서 착용감은 전반적으로 좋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작업 중에 목에 걸어두었다가 바로 쓰기 좋은 점도 마음에 들었고 온라인 수업이나 화상회의처럼 오래 착용해야 하는 용도에 잘 어울리는 모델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요 사양도 간단히 짚어볼게요. 사실 이 제품은 숫자 스펙이 중요한 타입은 아니지만 그래도 의외로 디테일한 부분까지 신경 쓴 부분이 꽤 보였습니다. 연결 인터페이스는 앞서 언박싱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에스비-C 타입 디지털 오디오 방식이고요. 아날로그 삼 점 오 밀리미터 단자가 아니라 디지털 입력이기 때문에 내부에 덱이 내장된 구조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별도의 장비 없이 케이블만 연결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한 plug and play 타입의 헤드폰입니다. 드라이버는 사십 밀리미터의 유닛이 탑재됐고요. 소형 on-ear 타입임을 감안하면 상대적으로 꽤 큰 드라이버가 들어간 편이죠. 주파수 범위나 임피던스를 봤을 때도 스마트폰 등 휴대기기에서 별도 앰프 없이 충분히 구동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케이블 중간에 리모컨과 마이크가 함께 달려있어서 원터치로 재생, 일시정지 가능하고요. 통화나 화상회의용 마이크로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마이크 품질은 잠시 후에 테스트 들려드리도록 하고요. 참고로 더블유 텐 씨는 유선 제품 특성상 전용 앱은 제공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미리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다음은 음질입니다. 우선 이 제품은 음감용으로 튜닝된 헤드폰은 아닙니다. 그래서 특정 음역대를 세세하게 비교하는 리뷰보다는 실제 활용되는 분야로 말씀드려볼게요. 자, 실제로 들어봤을 때 음질 꽤 괜찮았어요. 전체적으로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사운드였습니다. 음역대 전반이 과하게 튀지 않고 균형 있게 표현되는 편이고요. 특히 보컬 중심 컨텐츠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인터넷 강의, 유튜브, 드라마처럼 말소리가 중심이 되는 컨텐츠를 들을 때 듣기 편했고 전달력도 좋았습니다. 가볍게 음악을 듣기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톤이라서 휴대용으로 틈틈이 사용하기에 잘 맞을 거예요. 학생의 경우에는 강의 듣기나 어학 학습, 직장인이나 사업자는 화상회의나 통화 등의 전반적으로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이 가능한 범용성 높은 제품이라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은 아이리버 유선 헤드폰으로 녹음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주 조용한 환경이거든요. 제 목소리 잘 들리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자, 지금은 차들이 많이 다니는 도로 환경에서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제 목소리 잘 들리는지, 그리고 주변 소음은 얼마나 잘 잡아주는지 이 부분 중점적으로 들어보세요. 자, 지금은 옆 사람과 있어도 대화가 힘들 정도의 아주 시끄러운 환경입니다. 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그리고 주변의 공사장 소음은 얼마나 잘 잡아주는지 같이 비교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케이블 중앙에는 마이크도 함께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테스트해보면 별도의 노이즈 캔슬링 기능은 없지만 내부 마이크 자체의 마이크 수음은 잘 되는 편입니다. 실내에서 쓴다면 간단한 통화나 화상회의 목적으로 활용 가능한 수준이라 보여져요. 자, 마지막으로 가격과 종합적인 장단점 정리해 볼게요. 이 모델의 공식 출시가는 삼만 구천구백 원이지만 현재는 출시 기념 한정 수량 특가로 이만 사천구백 원, 약 삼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 가격은요, 영상을 보는 시점에 따라서는 좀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최신 가격 정보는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을 한 번 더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정리해보면 이 가격대, 그러니까 이만 원대 기준으로 봤을 때 디자인, 감성, 그리고 전반적인 완성도까지 종합해보면 꽤 합리적인 선택지라는 생각이 들고요. 무엇보다 이름 모르는 중국산 직구 제품이 아니라 아이리버라는 브랜드의 신뢰도, 그리고 일 년 무상 에이에스까지 포함된다는 점을 고려하면 가성비 측면에서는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직접 사용해보며 느낀 장점과 단점도 정리했으니까 지금 화면 참고해 주시고요. 종합적으로 보면 편의성, 디자인, 음질, 가격까지 전반적인 밸런스가 잘 잡혀있는 제품이었어요. 물론 아쉬운 부분도 일부 있겠지만 제품의 기획 의도와 유선 헤드폰의 특성을 이해하고 접근한다면 충분히 수긍할 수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 대상 정리하면서 마무리해볼게요. 컬러 조합과 빈티지한 디자인의 헤드폰을 찾고 계셨던 분들, 작업이나 공부처럼 장시간 착용해야 하는 환경에서 가벼운 무게와 편한 착용감을 중요하게 보시는 분들께 잘 어울립니다. 무선기기에서 오는 번거로움이 싫은 분들, 즉 배터리 충전이나 페어링 없이 바로 쓰고 싶은 분들에게도 좋은 선택이고요. 유선 특성상 지연 없는 사운드 전달이 가능해서 게임이나 영상 시청 시 delay가 없다는 점도 장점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이만 원대라는 가격도 부담이 적은 편이고 어린 자녀용들 학습용 헤드폰으로도 괜찮고 디자인도 귀엽고 색상 선택지가 다양하기 때문에 선물용으로도 무난한 제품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개인적으로는 작업할 때 맥북에 꽂아두고 계속 사용해봤는데 물론 정밀한 음향 모니터링 용도로는 한계가 있겠지만 유튜브 영상 시청이나 가벼운 콘텐츠 소비용으로는 편하게 쓰기 좋은 헤드폰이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정리해보도록 하고요. 여러분의 사용 환경, 예산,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잘 맞는 제품으로 비교해보시고 이번에도 현명한 선택 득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발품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난.